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제가 방송을 못 해드렸는데요. 음, 이유는 이제 제가 방송하려고 했더니 유튜브 쪽에서 서버 오류 같은 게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못 해드렸고, 대신에 이제 오늘 아침에, 음, 좀 바쁘지만 미국 시장 마감 시장, 마감 시황, 그리고 또 오늘 국내 시장에 대해서, 어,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혼조 마감했어요. 장 초반에는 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특히 이제 다우지수 같은 경우 장 초반에 삼만 삼백이십오 포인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최고치를 돌파하기도 했었는데요. 오후장에 좀 하락을 하는 좀 모습을 보여서 아쉬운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됐다, 이런 소식이 호재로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화이자 및 바이오엔테크가 개발했던 코로나십구 백신이 긴급 사용 승인을 한 이후에 곧바로 보급이 되었고 곧바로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신 접종이 예정되었긴 하지만 생각보다도 빨리 됐다, 이런 점들 시장이 이제 호재로서 작용을 했고요. 팬데믹이 통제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시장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덧붙여서 모더나의 백신도 곧 이번 주에 승인이 될 걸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이제는 코로나를 백신으로 좀 극복할 수 있겠다, 그런 기대감이 장 초반엔 작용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이건 또 기대감이잖아요. 그래서 오후장의 하락 요인은 좀 현실로 돌아온 것 같아요. 오후장에는. 그래서 오후장에는 좀 다시 한번 코로나십구 위기 그리고 지역 봉쇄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좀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어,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이제 집계한 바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미국의 총 사망자가 삼십만 명을 넘어섰고요. 또 그에 따라서 뉴욕시가 조만간에 전면적인 봉쇄 조치를 할 수 있다, 이런 경고들이 나왔습니다. 뉴욕시가 지금 식당의 실내 영업을 이제 중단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강한 규제가 나올 수 있다, 그런 우려감이 오후장 들어서 좀, 음, 시장에 영향을 미쳤고, 특히 뭐 독일이라던가 영국이라던가, 영국 같은 경우도 지금 대응 단계를 삼 단계로 상향 조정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국내도 지금 확진자 수가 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삼 단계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좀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와 봉쇄에 따라서 봉쇄 조치에 대한 부담이 시장에 좀, 음, 악재로서 작용을 하면서 다우지수 하락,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윗꼬리, 나스닥 지수 보시면 오일선을 회복하는가 했지만 윗꼬리 뭔가 좀 아프겠죠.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 찔리면 아파요. 그래서 아쉬운 좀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경기부양 협상이라도 좀 잘 돼야 될 텐데, 계속적으로 지금 뭐 양당이 머리는 맞대고 있는데 확실한 합의점을 도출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음, 이런 경기부양책에 대해서 지금 뭐 막 연말에도 의회를 계속 열겠다 이런 식으로 합의는 계속 하겠다는 의지는 보이는데 실제로 민주당과 공화당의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쉽사리 합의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일단 시장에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어쨌든 지금 많이 오른 상태잖아요. 미국 시장도 그렇고 국내 시장도 그렇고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좀 핑계만 있으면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으려는 좀 그런 모습들이, 음, 시장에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국내주 시장 차트 한번 볼게요. 국내주 시장. 어제 보시면은, 음, 저가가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 고가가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장중에 한 일 퍼센트 정도 밴드에서 움직였는데요. 금요일에 저가를 훼손을 하지 않았어요. 금요일에 저가를 훼손하지 않아서 어제가 뭐 매도 신호가 나온 건 아닌데 오늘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이. 오늘 시장이 좀 미국 시장이 또 혼조를 보였기 때문에 국내 주시장만의 방향성을 보여줘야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오늘도 만약에 좀 하락을 한다면 지금 이 종합주가지수 차트 보시면은 십일월부터 이틀 연속 음봉이었던 게 단 한 번 있었어요. 이틀 연속 음봉이었던 게. 그래도 이제 음봉이지만 지지라인은 이탈을 하진 않았었고요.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뭐 음봉이어도 뭐 상관은 없지만 지지라인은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지지라인. 일 차 지지라인 이천칠백오십사 포인트대. 거기를 이탈을 하지 않으면 음봉이어도 괜찮고요. 그렇지 않다면 좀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중국이 또 흐름이 중요해요. 중국의 흐름. 중국의 십일월 실업률, 소매판매, 산업생산, 고정자산투자 발표가 있기 때문에 중국의 경제지표 발표 이후에 중국 시장의 움직임과 국내 시장의 움직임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최근에 우리 외국인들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외국인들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환율의 흐름에 있습니다. 환율의 흐름. 그래서 환율 차트 잠깐 보시면은요. 원달러 환율이 천팔십이 원까지 하락을 했었어요. 천팔십이 원까지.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지난주부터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삼 원, 뭐 이 점 구 원, 이 점 육 원, 일 점 오 원. 그러면서 이제 천구십일 원대까지 올라서고 있어요. 그래서 환율이 여기서부터 계속 상승을 할 거다. 다시 천백 원대에 들어설 거다. 이러면 외국인들의 매수 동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율, 원화 강세가 이어지는지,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수가 유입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 나가면서, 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살, 주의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시장 그리고 원달러 환율, 외국인 매매 동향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서, 어, 일단 시장에 대해서는, 음, 조금 지금은 압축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제도 보면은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어요. 시장은 뭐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없는 분들은 또 다른 종목들은 대부분 다 조금씩 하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종목들을 좀 갈 종목으로 압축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되고, 그러니까 반도체랑 자동차, 어제 뭐 현대모비스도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와 자동차는 포트폴리오 내에 반드시 이제 담아둬야 되는 거고, 다른 업종, 다른 종목, 특히나 이제 코스닥 종목들, 연말에는 배당을 주지 않는 종목들은 메리트가 없어요. 그리고 연말에는 대주주 양도세 부과 이슈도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주주명부에 등재되기 싫어하는 투자자분들은 팔고 갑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보고 압축 포트폴리오 구축을 해야 되고요. 자, SK하이닉스 차트 보고 있는데요. 십이월 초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십이월 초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 지금 이제 횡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런 종목들이 기로예요. 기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총 상위 종목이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십일만 오천 원을 이탈한다, 십일만 오천 원을 이탈한다 이러면은 십일만 원까지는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시장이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만약에 이 종목이 십일만 오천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동안 쉬었잖아요. 또 그동안 쉬었기 때문에 어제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시장을 주도하면서 이천팔백 포인트대를 이끌 수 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같은 종목들, 어, 시장에 일단은 좀 지표로서도 좀 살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고, 지에스건설도 볼게요. 지에스건설. 지에스건설이 지난주에 이제 건설교통부 장관이 임명되면서 네, 건설교통부 장관 임명과 함께 좀 상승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금요일, 월요일 음봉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고점에서 음봉 세 개가 나오면은 그거는 좋지 못한 신호예요, 기술적으로. 그리고 어제도 기관이 이제 팔았고, 그러니까 이 종목은 기관 종목이에요. 기관 종목. 기관이 시장 상승을 이끄는 종목이고, 근데 외국인들은 이제 계속 팔고요. 어제는 근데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는 기관의 매매 동향과 함께 오늘 음봉이 나오는지 양봉이 나오는지가 전반적인 건설주들의 움직임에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설주 쪽, 좀 중소형 건설주 쪽 대우건설 잠깐 좀 살펴보겠는데요. 대우건설도 마찬가지예요.
지난주 목요일날 엄청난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금요일, 월요일 좀 쉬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오늘 양봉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좀 상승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런 종목들이 오늘 또 음봉을 보인다 이러면은 아, 건설주 쪽은 이제 조금 쉬어갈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그리고 대형 건설주로 GS건설, 중소형 건설주로 대우건설, 오늘은 시장의 지표로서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뭐 체크를 좀 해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음, 좀 조심들 하시기 바라겠고, 정말 본인 건강은 본인이 지켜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날씨도 춥고 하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유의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